아! 오스만! 어? 오스만하고 이러코이? 이게 무슨 신의 장난이란 말인가. 맵은 존나 쓰레기 같은 맵 걸려가지고 그냥 지랄병 터지는구만 아주.
Watahare Ona Ikateis. Watahare Ike World.
아이, 보물 먹기 힘든 맵이다 이거.
Ona Hote.
자, 랠리 찍어놓고,
Wata Ika World. Ike World. World.
자, 랠리 하나 빼놓고, 아, 잉카와 망카 좋은 아이템 있네요. 바로 먹으러 갑니다.
Ona Hot World. World.
일단 오스만도 교육소 하나, 나도 하나. 타이밍 좋구요.
Wata World.
오스만 못 먹었습니다. 이 타이밍이면 내가 봤을 때 오스만은 교육소 못 먹었어.
World.
나는 먹었지. 이거 여기서 거의 그냥 이런 개초반 전투하는 나라들은 여기서 거의 승부수 많이 걸리거든요.
Watahare Ike Ika World. Wata World. Ike World.
이렇게 먹고 하나 더 밀어 올려주고.
World.
자, 와망카 정말 소, 소, 효율 있거든요. 초반에 먹고 다니기는.
Ona Hot Ona World.
Onike.
아유 씨발 잘못 갔다.
Owaro. Owaro.
Ona Hot World. He Wake World.
밀어주고.
World.
교육소 여기 들어갔네. 완, 상대방은 백 퍼센트 못 먹었네. 자, 이거, 이거 마인드 컨트롤.
Wata World. World.
저 짠보물, 짠보물을 먹어야 되는데, 짠보물 쉽지 않네요. 하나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상대방이 안 움직이는 거 보면 뭐 근처에서 뭐 보물 먹고 있는 거 같은데. 없네. 십사 주민 시대업 갑니다. <clears throat>
Ona Wake World. He Wake Ika World.
십사 주민업.
저는 좀 풍요롭게
Ona hote. Hen. Oriente. Hen. Ona ika world.
하나 밀고
World. Watahare.
보물 하나만 더. 아, 상대방 교육소 먹고 계시네. 큰 그림 그리시는 거 보다. 이쪽에 보물 하나 더 있습니다. 무조건 더 있어요. 상대방 보물 먹는 거 못 들었기 때문에 여기 무조건 보물 하나 더 있다.
Wata ike. Take no world.
왜 보물이 없어? 그럴 리가 없는데? 맵에 보물이 몇 개가 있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면? 상대방도 되게 천천히 올라가거든요 시대업.
Hen. World. World.
자, 식량업. 자, 아부스 넘어가도 말뚝딜 싸움 들어가면은 아이나가 아이, 아부스 간당간당하게 싸워볼만 하기 때문에
Arujaku active. Utia.
저건 지었는데 여긴 안 지었다고? 미친놈아.
Ike. Ike. Take no
뛰어!
Watahare. Hen. Ika te ike. World.
Yekateti. K.
Ona Oriente.
좋아요. 깨치고 깨치고
Watahare.
Hey.
Ona hot ike. Ika tenis. Ona hote.
K. K. K.
깨치고 아이나. <clears throat> 자, 무난히 갑니다. 무난히 가요 이렇게.
Watahare.
자, 여기서 아이나 랠리 찍어주고요.
K. 일
일 번. 자, 나무 빨리 캐, 나무 빨리 캐고 집 하나.
Wata ona hote. Watahare. Oriente. Hen. Ike. World.
아, 씨발! 자, 고대 전술.
Yekateni wake world hem
자, 비치고 불고.
Onahoten.
wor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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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ld
자, 식량 이걸로 돌리고.
Wakare world
나 모스크까지 지었어?
Tare
들어가.
Ike
상대방 시대업이다.
Yekatentis
자, 주민만 홍수는 쏘고 개꿀이죠.
Wata Oriente.
살립니다. 다, 다쳐요. 아, 진짜 잘못됐다. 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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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왔지? 자, 네, 근, 근접 달리자. 달립니다. 자, 저격 공격. 끝났습니다. 이거, 이거 못, 못, 못 막아요, 이거. 자, 아이나 섞어주고.
좋아요. 무난히 이기죠. 일단 거 붙어버렸거든요. 아, 나무 캔 애들 식량을 좀 정양해주고 주민도 뽑아줘야긴 해야 되는데 뽑으면서 아, 아이나 너무 세죠.
Okay. World.
켄야가 반대로 너무 약해요. 상대방 지금 주민 다 잡혔기 때문에 별거 없어요. 싸가지 없는. 안돼 새끼야, 안된다. 안된다! 끝났습니다. 솔직히 상대방 경제 다 무너졌어요. 병력이 없기 때문에, 주민이 없기 때문에 딱히 뭐 무서울 게 없습니다.
World. World. World.
내려와.
Okay. World.
일 번, 이 번. 자, 여기서 병력을 공격 카드 굳이 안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싸울까? 시대업을 땡겨도 무난히 이길 것 같거든요. 상대방이 근데 주민은 많이 잃었는데 딱히 잃은 뭐지? 자원 포인트가 없어서. 뭐야 이거. 아, 그나마도 없는 주민 세 마리 또 잃습니다. 상대방. 불만이 없는 수준이에요, 이 정도면. <coughs> 자, 공격력 업그레이드 바뀌었고요. 세졌죠? 자, 시대업 합니다.
Ikerons.
꺼져. 자, 이건 여기 좀 살려놓고. 놀지마, 야, 놀지마.
Okay. World.
상대 마지막 희망 교육소도 갈아버리고요. 식량도 없거든요, 이제.
Okay.
이번에 다 캐는 대로 남, 금으로.
World. World.
금 업그레이드 받기 위한 금이 나무가 모자랐네요. 음, 핵 취급받아요. 그 정도면 실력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 감사하죠. 음, 네가 못하는 거야. 핵이 아니라 병신아. 네가 어지간히 못해야지.
Wakahare.
금 업그레이드 뽑고
Ona hote.
나무 캐는 새끼 누구야?
Yika is
꺼져 신냐. 나이스. 음, 너무 쉬워. 어, 너무 쉽습니다. 금도 존나 안정적이게 있었네 상대방. 그냥 상대방이 개 못한 거거든요. 뭐 핵이고 자시고 간에. 지랄 존나 못하시는데 뭘 핵이야. 지면 핵. 핵무새들 많죠 이 세상에. 이해가 안 되게 지는 게 아니잖아. 당연히 죽창 쳐맞는데 맞죽창을 갈겼어야지. 무슨 야 병영이 없는 병신이 어딨어. 오스만이 무슨 이렇게 또라이같이 해. 야, 죽창 맞을 거 딱 뻔히 알면서 여기까지 교육소 짓는 심보가 뭐냐고. 그래놓고 져놓고선 핵이라 그러면은 그냥 이걸 이거한테 지는 게 병신인 거야. 전진병영 저 뭐 하자는 거야. 저 또라이도 아니고. 죽창 날라오는 상대한테 삼, 삼교육소 배짱 지렸거든요. 그리고 지는 병영도 없어. 그래놓고 상대방 보고 핵이래. 이게 지면은 진짜 장애인이지. 손가락 잘라야지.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지.